안녕하십니까. 엠비비씨 월드입니다. 팔월의 교육은 어, gambler들의 과정이라는 제목을 갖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많은 gambler들이 오늘 얘기할 어, 과정들을 거칩니다. 어, 지금 화면에 보시면 아마추어 초기 이제 이 게임을 알았을 때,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, 음, 그리고 좀 많은 시간이 지났을 때, 그리고 정석 교육 실행까지 이제 이렇게 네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. 자, 이 아마추어 초기의 시기에는 여러 가지 희노애락을 느끼고 음, 음, 거칩니다. 어, 때로는 즐겁고, 때로는 슬프고, 때로는 고뇌하고, 여러 가지 네 가지의 느낌을 다 경험을 하게 되죠. 자신의 것을 잃어가는 것조차 모릅니다. 그러니까 잃어가고 있는 것을 못 느낀다는 얘기예요. 다른 무언가가 그것을 망각하게 한다는 얘기입니다. 또 어, 중박 또는 대박의 경험, 이제 중박 정도의 경험인데요. 거의 초기에 경험을 하는 gambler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자신을 과대평가하게 됩니다. gambler로서의 자기 자신이 뛰어난 gambler다라는 어, 잘못된 과대평가를 하게 되죠.